JTBC가 뽑은 헤드라인은 대법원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 이심의 무죄 판결을 십 대 이로 뒤집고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하면서 정치권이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번 판결은 사법부의 정치 관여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이재명 후보의 골프 및 백현동 협박 발언을 명백한 허위사실 공표로 인정하며 이심에서 발언별로 쪼개어 판단한 점을 지적했습니다. 대법원은 선거에 출마한 후보자의 발언은 선거인 관점에서 전체적 인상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고 밝혔고 이로 인해 헌법 팔십사 조 논쟁도 재점화됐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자신의 생각과 전혀 다른 판결이라며 유감을 표했지만 사법 리스크가 다시 부각되면서 대선 가도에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국민의힘은 상식의 승리라며 대선 전 결론을 촉구했고 대법원이 삼십사 일 만에 이례적으로 빠른 결론을 내린 점도 주목받았습니다. 민주당은 명백한 선거 개입이자 졸속 재판이라며 강하게 반발했고 이건태 의원 인터뷰 등으로 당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한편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선고 직후 총리직을 던지며 사실상 대선 출마를 공식화했고 대선 관리를 약속했던 입장을 번복해 직접 선수로 등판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동훈 측은 계엄 문제 등과 관련해 반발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등판의 배경에는 다양한 정치적 힘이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와이티엔 인수, 통일교 현안 관련 한 부분들이 윤 전 대통령 영장에 적시되었습니다. 윤 전 대통령 부부의 압수수색 목록은 백여 개가 넘었고 김건희 여사 수표 카드 인증서, 일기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직권남용을 포함하여 윤 전 대통령의 추가 기소 소식이 있었습니다. 검찰 조사 후 명태균과 윤상현의 수상한 심야 회동이 포착되었고 김 여사 생일에 사용된 의전 차량도 논란이 되며 지난해 경호처 물품 구매에 사백이십칠억이 사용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장모의 요양원이 의혹의 중심이 되자 퇴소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선택지 없는 유심 교체로 인한 출국길이 고난의 길이 되었고 이에 대해 정부는 에스케이티의 신규 가입을 중단했습니다. 관세 부메랑에도 트럼프는 바이든 탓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돌비 뉴스에서는 돌아온 최상목 권한대행과 김문수 경선 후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삼백사십 년에 한 번꼴로 벌어진 최악의 사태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